안녕하세요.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장편 추리소설 김내성의 마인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마인은 천구백삼십구 년 이월 십팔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팔 개월간 신문에 연재되었던 소설로 당시의 인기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소설의 시작은 세간의 사람들에 의해 일명 공작부인이라고 명명되는 세계적 무희 주은몽의 생일을 기념해 개최된 가면무도회장의 화려한 장면에서 시작되는데요. 천구백삼십 년대 경성을 배경으로 유불란이라는 감성적이고 매력적인 탐정과 세계적인 무희 주은몽과 그의 나이 많은 남편, 정체를 알 수 없는 살인마 해월 등이 등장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팔십육 년 전에 쓰여진 탐정소설은 어땠을까요? 마인은 탐정소설의 불모지였던 삼십 년대의 조선 문단에 탐정소설을 성립시키는 선구자적 역할을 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긴데요. 긴 이야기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마술사. 임경부가 숙박부에서 발견한 사실을 대강 추려서 기록해보면 다음과 같았다. 성명 김수일, 연령 삼십삼 세, 본적 평양시 남문동 엑스엑스번지, 직업 화가, 투숙일 천구백삼십 엑스년 일월 팔일. 그리고 옆에 빨간 잉크로 방세 사 개월분 선납이라고 쓰여 있었다. 그때 마누라가 생긋 웃으며 참 그분과 같은 손님만 들어주신다면야 아파트 영업도 괜찮지요 하고 묻지도 않은 말을 한다. 어째서? 글쎄 그렇지 않아요. 방세는 네 달치나 먼저 내주겠다. 방은 기껏해야 한 달에 두세 번밖에 사용하지 않겠다. 한 달에 두세 번? 귀밑이 으쓱해지는 임경부였다. 그럼요. 그것도 잠을 잔다든가 하는 게 아니고 두어 시간씩 어여쁜 아가씨와 같이 와서 조용히 이야기나 나누다가 가신답니다.
그럼 그 어여쁜 아가씨란 어떤 사람이요? 이름이 뭔지 모르오? 그런 것은 알 수 없어요. 아마 그의 사랑하는 사람이겠지요. <laughs> 낯은 퍽 익은 듯해도 도무지 누군지 어디서 본 사람인지 기억이 안 나겠지요. 음, 신문이나 잡지 같은 데서 사진으로나 본 사람이 그리 쉽사리 생각날 리는 없지. 속눈썹이 길고 살결이 백옥같이 맑고 얼굴이 갸름한, 다시 말하면 무척 총명한 아가씨. 네, 네, 맞았어요. 아이, 어쩌면 그렇게 눈앞에 보는 것 같이 맞히실까? 참 신통해라. 주인 마누라는 혀를 내두른다. 그래, 김수일이가 지금 집에 있소? 없어요. 어제 저녁에 잠깐 들러서 그이에게 온 편지를 달래가지고 또 어딘가 나가버렸어요. 아마 그 아가씨한테서 온 편지 같은데 여자 글씨로 봉투엔 단지 명수대에서 라고 쓰여 있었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그 어여쁜 아가씨란 오늘 밤 저 어릿광대의 칼에 찔린 공작 부인임에 틀림없을 것이며 편지의 발신인도 공작 부인이라는 것쯤은 임경부도 미리 짐작하고 있었던 바다. 그런데 김수일이란 사람은 대체 어떻게 생긴 사람이요? 얼굴이 기름하고 아주 호남자예요. 키가 늠름한 아주 훌륭한 신사. 퍽 점잖아요. 화가처럼 머리를 길게 기르고. 그의 친구 이선배란 사람이 찾아온 적은 없소? 역시 그림 그리는 사람인데. 그에게는 한 사람도 친구가 찾아온 적은 없었어요. 그 어여쁜 아가씨 외에는. 임경부의 걷잡을 수 없던 공상의 실마리는 거기서 그만 딱 끊어져 버리고 말았다. 이 선배는 한 번도 김수일을 찾아온 적이 없다지 않는가. 과연 이 선배는 김수일의 친구였던가. 이 선배는 대체 어떠한 인물일까. 임경부는 김수일의 방 칠 호실을 임검하였다. 방 안에는 테이블과 의자, 그 외 간단한 하구가 몇 개 놓여 있을 뿐이요. 임경부는 이렇다 할 물적 증거품 하나 발견하지 못했다. 지문을 얻어보려 하였으나 전부가 다 분명하지를 못해서 하나 쓸만한 것이 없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김수일이 다시 아파트로 돌아오거든 곧 경찰서로 전화를 걸어달라는 부탁을 톡톡히 다진 후에 임경부 일행은 중앙아파트를 나섰다.
한 달에 두세 번밖에 사용하지 않는 중앙아파트 칠 호실 손님 김수일이란 어떤 인물일까? 임경부는 엑스엑스 경찰서로 돌아오자마자 경성 시민을 직업별로 나눈 커다란 장부를 책장에서 꺼내놓고 분주스러이 펴보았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다. 화가란을 아무리 뒤져보아도 김수일이란 이름은 보이지 않고 이선배란 이름도 발견할 수가 없었다. 가짜 화가로구나. 임경부는 장부를 접어놓으며 그렇게 중얼거렸다. 이 선배도 가짜 화가, 김수일도 가짜 화가. 공작 부인은 결국 가짜 화가 김수일과 지금까지 교제를 해왔다. 거기에 무엇인가 헤아릴 수 없는 무서운 비밀이 숨어있는 것 같아서 임경부의 걷잡을 수 없는 호기심은 끝없이 허공을 달리기 시작한다. 임경부의 벼락처럼 쏟아지는 명령을 받고 수상한 화가 실크햇의 외알 안경을 쓴 이선배를 쫓아 명수대 공작 부인의 저택을 뛰어나온 경찰관 일행은 어떻게 되었는가? 그들은 탐정으로서 장래성이 가장 밝다고 동료 사이에서 촉망을 받는 순사부장 박태희를 선봉으로 오토바이를 한 대씩 잡아타고 질풍과 같이 한강 인도교를 향하여 달려갔다. 바로 그때였다. 저놈이 아닌가? 저기 저 인도교 입구에서 지금 뒤를 힐끗힐끗 돌아보면서 달아나는 실크햇의 턱시도를 입은. 하고 경찰 한 사람이 부르짖었다. 과연 저 이선배임에 틀림없는 실크햇의 괴상한 신사가 한강 다리목에서 희미하게 비치는 가로등을 등지고 지나가는 택시를 잡을 셈으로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는 모양은 마치 함정에 빠진 짐승처럼 안타깝고 초조해 보였다. 그렇다. 저놈이 이선배다. 자동차가 없어서 애를 태우고 있구나. 아, 택시가 멈췄다. 올라탄다. 빨리빨리. 그러나 그때는 벌써 이선배를 실은 자동차가 높다란 엔진 소리와 함께 달빛이 곱게 어린 한강 다리를 비조와 같이 시내를 향하여 달아나기 시작하였다. 이리하여 경찰들과 이선배 사이에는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일대 추격전이 일어났던 것이다. 경찰들의 오토바이와 이선배의 자동차와의 거리는 약 삼백 미터. 그러나 처음에는 오토바이의 속력이 무척 빨라서 이대로 가면 적어도 경성역 근방에서 저 수상한 화가 이선배를 완전히 체포하리라 박 부장은 믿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사이가 백 미터까지 좁혀졌을 때 운전사가 과분의 보수를 받은 듯 이 선배의 자동차는 마치 총소리에 놀란 참새처럼 후닥닥하고 한번 커다란 엉덩이를 들썩하더니 저릿저릿한 속력을 내어 점점 깊어가는 밤공기를 칼로 베듯 날아간다. 그러는 동안에 어느새 경성역을 지나고 남대문을 거쳐서 이번에는 왼편으로 급커브를 돌아 쏜살같이 부청을 향하고 달아나던 자동차는 마침 태평동 조선일보사 앞에 우욱소리와 함께 황급히 멎어버리지 않는가.
아, 저놈이 그만 자동차에서 내렸다. 빨리빨리. 아, 왼편 골목으로 빠져들어갔다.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경찰들이 따라왔을 때는 벌써 저 이 선배를 싣고 온 자동차는 광화문 저쪽 어둠 속으로 자취를 감추어버린 후였다.
빨리 이 선배를 따라라.
박 부장이 선봉에서 어둑어둑한 골목으로 밀려들어갔을 때
저기 간다. 저기 저기.
하고 경찰 한 사람이 소리를 쳤다. 보니 약 백 미터 앞을 나는 듯이 다름박질 치는 이 선배. 실크햇을 젖혀 쓰고 단장을 거꾸로 잡은 이 선배의 그 늘씬한 뒷모양이 조는 듯한 전등 밑을 희뜩희뜩 마치 재봉침으로 누비는 듯이 번쩍거린다.
저놈을 놓쳐서는 안 된다. 어떤 위험이 있더라도 저놈을 잡아야 한다.
고적한 밤공기를 울리는 경찰들의 폐검 소리가 찰칵 찰칵 찰칵. 그때 이 선배가 힐끗힐끗 돌아다 보면서 왼편 골목으로 뛰어들어가는 것을 본 박 부장은
오냐, 이젠 네가 포대에 든 쥐로다.
하고 외쳤다. 어째 그러냐 하면 지금 이 선배가 허덕거리면서 뛰어들어간 골목이란 높다란 콘크리트 담장을 디귿자로 둘러싸아 그만 꽉 막혀버린 소위 막다른 골목이란 것을 박 부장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때문이다. 그러나 그때 실로 이상한 일이 하나 일어났다. 필자는 여기서 수상한 화가 이 선배가 허덕거리면서 쫓겨들어간 그 막다른 골목이란 것을 좀 세세히 기록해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왜 그러냐 하면 이 막다른 골목에서 실로 사람의 힘으로는 수행할 수 없는, 그리고 사람의 두뇌로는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이상한 일이 일어난 때문이다. 그것은 박태일 부장 이하 여러 경찰들의 맹렬한 추격을 받고 있던 이 선배가 돌연 마술사와도 같이 그리고 연기와 같이 온데간데 없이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는 실로 이상 야릇하고도 초인간적인 사건이 돌발하였다는 것이다.
그러면 이 막다른 골목의 지리는 대체 어떻게 되었는가? 보는 바와 같이 가, 불, 병, 정은 각기 주인이 다른 외채집이다. 가나 다라는 양옥을 둘러싼 두 길이나 되는 콘크리트 담장이다. 그리고 마바사는 여자 고등학교에 역시 두 길 이상의 돌담이다. 그러면 그때 경찰들에게 쫓기던 이 선배는 어떤 길로 들어갔는가 하면 그림의 화살표를 따라서 왼편으로 꺾어져 양옥을 둘러싼 디귿자 모양의 골목으로 뛰어들어갔던 것이다. 이 골목은 약 한 칸 반쯤 되는 넓이를 가졌는데 라에서 꽉 막혀버리고 말았다. 경찰 일행이 쫓기는 이 선배의 뒷모양을 최후로 본 것은 정의 문을 지나 콘크리트 담 나 모퉁이를 돌아서는 데까지였다. 그때 경찰들은 바로 가 모퉁이를 돌아섰던 것이다. 이상나릇한 실로 믿어지지 않는 기적이 일어난 것은 바로 그때였다. 용감한 박태일 부장은 동료들을 격려해 가면서 정의 문을 지나 나 모퉁이를 오른쪽으로 돌아섰을 때 보니 골목에는 희미한 달빛만이 비칠 뿐 실크햇의 이 선배 그림자는 하늘로 올라갔는지 땅속으로 빠져들어갔는지 연기처럼 사라지고 말지를 않았는가.
아야! 어디로 갔니?
그러나 그 순간까지도 박 부장은 실망을 하지 않았다. 자기네들이 가에서 나까지 따라오는 사이에 이 선배는 벌써 다 모퉁이를 돌아섰나 보구나 하는 하나의 희망을 품고 있었던 때문이었다. 그러나 다음 순간 다 모퉁이를 이쪽으로 돌아서서 휘파람을 불며 한가히 걸어오고 있는 한 사람의 산보객을 눈앞에서 본 순간 박 부장은 가슴이 덜컥하고 내려앉음을 깨달았다. 모자도 안 쓰고 타이도 없이 흰 와이셔츠 바람으로 양손을 바지 포켓에다 쓸어넣고 이리로 걸어오는 한 산보객이 도중에서 만일 허덕거리면서 달아나고 있는 실크햇의 턱시도를 입은 수상한 신사를 만났다고 하면 그는 필연적으로 눈이 둥그레져서 무슨 일이 생겼나 하고 저렇게 한가로이 휘파람을 불며 유유히 걸어올리는 만무하리라. 이것이 박 부장의 번개 같은 추리였다. 그때야 그 산보객도 우두커니 서서 무슨 일인가 하고 바람과 같이 옆을 지나가는 경찰들을 멍하니 쳐다본다. 과연 박 부장의 상상대로 다 모퉁이를 돌아서서 막다른 데까지 따라가 보았으나 이 선배는 마술사처럼 없어지고 말았다.
이상한 일이다. 어디로 도망갔을까? 두 길이나 되는 이 양편 돌담을 넘어갔을 리는 없는데. 하여튼 이제 그 산보객더러 물어보자.
이리하여 박 부장은 아직 우두커니 서서 경찰들이 떠들고 있는 모양을 멍하니 바라보고 서 있는 산보객을
여보!
하고 불렀다.
왜 그러슈?
산보객은 한 발자국 경찰 앞으로 다가서면서 대답하였다.
이제 방금 이리로 실크햇을 쓰고 턱시도를 입고 단장을 든 수상한 신사가 뛰어들어가는 것을 못 보았소?
하고 묻는 말에
실크햇을 쓰고 턱시도를 입은 신사?
하고 산보객은 또 한 걸음 다가선다.
그리고 외알 안경을 쓴.
그때 산보객은 달빛에 어렴풋이 비치는 박 부장의 창황한 얼굴을 유심히 들여다보면서
자네 박태일 군이 아닌가?
하고 의외의 말을 건넸다.
아, 유선생 아니십니까?
이 뜻하지 않은 장소에서 이 뜻하지 않은 인물과 만난 박태일은 이 천재일우의 기회를 어떻게 축복해야 할지 헤아릴 수가 없었다. 그것은 지금 경성 장안뿐만 아니라 전 조선의 범죄자들을 전율시키며 따라서 그들의 미움을 자기 혼자 차지하고 있는 명탐정 유불란, 그 사람이었던 때문이다. 경찰서에서도 소위 저라고 하는 자칭 명탐정이 수두룩한 가운데 박태일은 오직 자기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은 유불란 외에는 없다고 믿고 그를 지금까지 사숙해왔던 터이다. 이러한 유불란을 이런 곳에서 우연히 만난 박태일이었다.
무슨 공명을 이룰 만한 사건이 생겼나 보구만. 응?
하고 묻는 유불란의 말에
실크햇을 쓰고 턱시도를 입고 아래 턱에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른 수상한 신사를 못 보셨습니까? 이제 방금 이리로 쫓겨 들어갔는데. 이제 방금? 네. 그이가 유령이 아닌 이상, 그리고 세상에 과학이란 것이 있는 이상 선생과 그이는 이 좁은 골목에서 필연적으로 만났을 것입니다. 하, 군의 말을 듣고 보니 군은 나를 몽유병자로 생각하는 모양이네 그려. 그렇지 않겠나? 내가 졸면서 산보하는 습관을 가지지 않은 이상 실제 그런 사람이 이 골목으로 뛰어들어왔다면 내가 못 볼 리가 없을 텐데. 이상한 일입니다. 이 선배란 인물이 겨드랑이에 날개를 붙이지 않은 이상 이 수수께끼를 풀 사람은 우리 조선 안에 단 한 사람, 선생님뿐이겠지요.
무슨 영문인지는 모르나 군의 말을 들으니 대단히 재미있는 사건 같은데 어디 처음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지. 그리고 웬만하면 내 집으로 들어가서 차라도 한 잔씩.
그때야 박태일도 오른편 양옥이 유불란의 집인 줄 비로소 깨닫고
고맙습니다. 그러나 곧 서로 돌아가서 보고를 해야겠습니다. 하, 사법주임 임경부가 또 활약할 모양이로구만. 그렇습니다. 오늘 밤도 임경부께서 현장을 임검했습니다.
그래서 박태일은 행길에 서서 오늘 밤 명수대 공작 부인의 저택에서 가장무도회가 열렸는데 어릿광대가 나타나서 공작 부인을 칼로 찔렀고 한편 이상한 화가 이선배를 따라오던 도중이란 것을 간단히 말하였다.
하, 그랬던가. 글쎄 우리 경성 안에는 아직 실크햇에 모노클을 쓴 댄디는 없을 텐데 하고 이상스러이 생각했더니만. 그런데 선생님, 선생님은 과학을 믿습니까? 나는 무엇보다도 과학을 사랑하지. 그러면 이 선배가, 아니 사람의 힘으로 이와 같은 두 길이나 되는 돌담을 눈 깜빡할 사이에 넘을 수가 있을까요? 못 넘지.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야. 그러면 이 선배라는 인물은 사람이 아니고 귀신? 귀신이 걸어다니는 것을 군은 보았는가? 그러면 이 이상야릇한 사건을 어떻게 해석해야만 되겠습니까? 그것이 즉 우리들 탐정으로서의 연구 대상이지. 음, 괴상한 일이군. 그러면 이 좁은 골목에서 유령처럼 사라진 이 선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 박군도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구만. 그것을 곧 이 자리에서 대답할 자격을 가진 이는 탐정이 아니고 신인이거든. 셜록 홈즈가 어떤 곤란한 사건에 당면했을 때 그는 어떻게 했는가쯤은 군도 잘 알 것이 아닌가. 하룻밤에 담배를 스무 갑이나 피우고 커피를 서른 잔이나 마시고 고슴도치처럼 의자에 쭈그리고 앉아서. 그렇지. 군도 오늘 밤에 집에 돌아가서 담배 열 갑만 피워보게. 그러면 유령 이선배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릴지도 모를 테니까. 하여튼 이 공작부인 살인미수 사건은 대단히 재미있는 사건이군. 대체 동서고금을 통해 무척 무섭고 무척 흥미있는 사건은 거의 전부가 처음에는 신비의 가면을 쓰고 나타나는 법이거든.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는, 다시 말하면 과학으로는 넘겨다 볼 수 없는 유령의 탈을 쓰고 나타나지. 이 공작부인 살인미수 사건만 해도 두 가지의 신비로운 점이 있군. 한 가지는 어릿광대의 신비요, 또 한 가지는 이 선배의 신비. 하여튼 돌아가서 임경부에게 보고를 해보게. 그가 과연 어떠한 의견을 가지는가. 그럼 후일 또다시 뵙겠습니다.
이리하여 금방 일대를 이리저리 수색하고 있던 동료를 불러가지고 유불란의 정문 앞에서 헤어졌다. 엑스엑스서에 도착하니 서린동 중앙아파트 김수희를 찾아갔던 임경부 일행이 좋지 못한 안색으로 박태일 부장을 맞이하였다.
박군, 어떻게 되었는가?
임경부는 박태일을 보자마자 성급히 물었다.
실로 상상하지 못할 이상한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하고 이선배 추격전의 전말을 세세히 보고하였다.
음, 이 세상에 그런 일도 있을까?
임경부는 한층 더 이 사건의 신비성과 정체 모를 악마의 촉수를 전신에 느끼고 부르르 떨었다.
그래, 유불란 군의 의견은? 하룻밤에 담배 열 갑만 태우면 이 선배에 대한 신비의 껍질이 벗겨지리라고 말합니다. 그게 대체 무슨 뜻이야? 셜록 홈즈는 하룻밤에 담배 스무 갑을 피우고 어려운 사건을 해결했답니다.
유불란이 어느새 이 사건에 등장했다는 말을 들은 그 순간부터 임경부는 벌써 기분이 상했던 터이라 화를 벌컥 내며 고함을 쳤다.
이 바보야! 셜록 홈즈는 소설 속의 인물이야. 공작 부인 살해 미수 사건은 현실 문제가 아닌가? 네, 저는 다만 유불란 씨의 말을 전했을 뿐입니다.
박태일 부장은 임경부가 민간 탐정 유불란에게 질투와 시기의 마음을 품고 잘잘못은 하여튼 그를 항상 힐난하고자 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터라 속으로는 픽하고 웃으면서도 태도만은 공손하였다. 그때 한 사람의 경찰이 또 경찰부 감정과에 보냈던 단도 공작 부인을 찌른 흉기가 감정되었다는 보고를 가지고 왔다. 그러나 그 보고서에 의하면 단도에는 아무런 지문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지문을 인멸시킬 셈으로 범인은 처음부터 무슨 헝겊 같은 것으로 단도를 싸쥐었다고 한다.
임경부는 보고서를 구겨진 채 한참 동안 지그시 눈을 감고 잠자코 앉았더니 돌연 의자에서 벌떡 몸을 일으키면서
하여튼 이상한 일이다. 이 선배와 김수일이 둘 다 가짜 화가다. 그리고 이 선배가 자취를 감춘 태평동 골목과 김수일이 유숙하고 있는 서린동 중앙아파트는 말하자면 엎드리면 코가 닿으리만큼 가까운 거리에 있다. 이것이 과연 우연한 일치일까?
하고 부르짖었다.